개인적으로 좋은 소식이 있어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이었죠. LH 홈페이지에다가 알림 설정을 해놨었는데 고산지구 10년 리츠 공공임대 추가 공고가 떴습니다. 제가 지금 남양주 별내동에 살고 있는데 집이 20평 남짓, 그래가지고 약간 이제 좁아지는 감이 있어서 다른 데를 찾고 있다가 마침 공고가 떴길래 지원을 했습니다. 설레이는 마음으로 딱 열어보니까 고산지구 S5블럭에 74형, 그러니까 29평 정도 되는 집이 눈에 띄었어요. 넓은 거실과 분리된 주방, 그 다음 방 3개, 다용도실 등 4인 가족이 살기에 최적의 조건을 가진, 그리고 내부 인테리어도 훌륭한 그런 집이었습니다. 그래서 떨리는 마음으로 지원을 하고 났는데 마감을 하고 보니까 경쟁률이 무려 37대 1. 그래가지고 마음을 접고 있었어요. 심지어 무순위 무작위 추첨이라고 합니다. 이제 우리 가족의 운명이 컴퓨터에 맡겨지는 그런 상황이 된 것이었습니다. 바로 다음날 오후 4시 추첨 결과가 나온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결과가 나왔습니다. 바로 예비 10번. 이건 최초 입주이거나 아니면 조금 지나면 들어갈 수 있는 순위이기 때문에 너무나 좋았습니다. 벌써부터 우리 가족은 이사의 단꿈에 빠졌습니다. 살림은 비록 팍팍하지만 좀 더 쾌적한 주거 환경으로 이사갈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직장도 가깝고요. 물론 판교 공공임대 분양 이슈 등 분위기가 다운되어 있지만 너무나 감사하게도 10년 동안 열심히 저축하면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다. 이런 희망을 가지고 사는 것이 얼마나 고맙습니까? 감사합니다. 제가 별내동에서도 국민임대 아파트, 이건 30년인데 계속 내 집으로 마련할 수 있는 그런 기회는 없어요. 30년 후에 퇴거하는 그런 집인데, 일단 국민임대 주택에서도 또 한 7년 정도 행복하게 살았는데, 우리 4인 가족이 또 다른 터전에서 이번엔 고산지구에서 이 행복을 이어가려고 합니다. 잘 살 수 있도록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